쫙. 야, 이거 미쳤지 않습니까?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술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시자티비의 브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일전에 리뷰했던 그리고 엄청나게 추천드렸던 제품이 하나 있어요. 바로 막내연호 도가니탕. 이게 즉석 국밥류 치고는 금액이 좀 높긴 한데, 하지만 내용물이 워낙에 실해서 다시 한번 정말 정말 실해서 많이 추천을 드렸었는데, 온라인을 검색하던 중에 이 막내연호 시리즈에서 도가니탕 말고 도가니 수육이 생산되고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도가니 실컷 먹기 좋겠죠? 막내연호 도가니 수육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대가 좀 되는데요. 지금 리뷰 시작합니다. 막내연호 도가니 수육. 저는 이 제품을 온라인 쇼핑몰 윙잇에서 오백오십 그램들이 한 팩을 만 구백 원에 배송비는 별도입니다. 주문했습니다. 호주, 캐나다, 미국산 우도가니가 이백칠십 그램 들어있다고 하고 인삼이 포함되어 있네요. 냉동보관 제품이고 유통기한은 수령일 기준으로 십일 개월이 남아 있었습니다. 조리 방법은 간단한데 해동 후에 냄비에서 끓이면 끝이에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도가니는 냉동 보관을 하게 되면 조직이 수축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부드러우면서 찐득한 식감을 즐기길 원하신다면 해동을 완료하신 후에 냄비에서 약한 불로 서서히 끓이길 권하고 있더군요. 저는 이미 냉장 해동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쫙. 봉투 안쪽은 이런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면 굵직한 인삼도 한 뿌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냄비에 부어보도록 할게요. 쫙. 오! 말이 이백칠십 그램이지 실제로 보면 혼자서 충분히 여유롭게 도가니를 즐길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럼 뚜껑을 덮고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창 바글바글 끓고 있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쫙. 야, 이거 미쳤지 않습니까? 양이 엄청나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이게 금액이 만 구백 원이다 보니까 사전에 제가 예상한 양은 우리가 도가니 전문점에 갔을 때 시키는 도가니 수육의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의 양이 아니겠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보통 거기 가면 삼만 원 이상 받으니까. 그런데 이 양은 대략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양에는 불만 전혀 없습니다. 제가 오늘 같이 먹기 위해 준비한 건 겨자 초간장, 그리고 위에 뿌려 먹을 대파입니다. 대파 다진 거 풍성하게 올려주고요. 예. 어, 이거 썸네일 다시 찍어야겠는데. 그럼 더 기다릴 것 없이 아무것도 찍지 않고 한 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요게 도가니예요. 음, <laughs> 맛있어. 씹는 식감 오돌오돌하고 입안에서 콜라겐 촥 퍼지고 굉장히 맛있네요. 국물도 살짝 보이는데요. 한술 떠먹어 볼게요.
우와. 국물에 간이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미의 향도 살짝 있어요. 다음은 요게 스지인데요. 음, 입안에서 쫀득하게 쭉 혓바닥 위에 녹아 붙어버려요. 이게 말할 필요 없고 퀄리티 좋습니다. 그럼 간장에 겨자를 풀어주고요. 큼직한 스지 하나를 잡아서 음, 훌륭하다. 이제 소주를 한 잔 준비해 볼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참이슬 빨간 뚜껑입니다. 자, 오오오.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한잔 하겠습니다. 끝내주는데 아까운 소주를 흘렸어. 이번엔 도가니를 하나 더. 음, 음. 퀄리티 전문점에 뒤지지 않습니다. 도가니와 스지의 비율은 도가니 사, 스지 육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받은 제품은 스지보다 도가니 양이 더 많아요. 사실 도가니가 더 비싼 거긴 한데 스지도 맛있거든요. 둘의 씹는 식감이 아예 다르고 맛도 차이가 납니다. 이번에는 스지예요. 음. 아... 막내 연호 도가니탕과 비교를 하면 도가니와 스지의 양이 대략 두 배까지는 되지 않는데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더 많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이네요. 그리고 제가 일전에 받았던 막내 연호 도가니탕에 비해 도가니 수육의 도가니 비율이 더 높아요. 이건 받는 모든 분들이 다 이럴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데 제가 받은 제품 기준으로 도가니의 양이 특히 많은 편이네요. 요것도 도가니인데 음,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예. 건배하시죠? 하나, 둘, 셋, 브라보! 어허! 아, 국물도 막내 연호 도가니탕이랑 차이가 좀 있는데 더 진해요. 맛의 흐름은 비슷한데 아마도 도가니가 왕창 들어간 상태에서 냄비에서 부글부글 끓이다 보니까 국물이 더 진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제 생각이네요. 또 한 점 큼직하게 들어서 음. 그리고 군데군데 살코기 같은 게 이렇게 조금씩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살코기가 내용물의 일정 부분을 차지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살밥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무리 없으실 거예요. 살코기도 입안에서 그대로 부스러집니다. 이런 식이면 살코기가 좀 들어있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 잔 더 해야죠. 쫙. 건배하시죠? 하나, 둘, 셋, 브라보. 이거 양이 밥 없어도 장정이 먹으면 어느 정도 배가 부를 것 같습니다. 이번엔 굵직한 인삼을 한 뿌리. 나이 먹으니까 이런 게 자꾸 좋아지더라고요.
음, 인삼은 팡울로 있지 않고 씹는 식감도 살아있어요. 여보! 여보! <laughs> 갑자기 와이프 보고 싶네요. <laughs> 음. 자, 이제 숟가락으로 떠서 위에 간장 살짝 뿌려주고 입에 넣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딱 한 잔만 더. 건배요. 하나, 둘, 셋, 브라보. 남은 조각들에 간장 싹 뿌려주고, 음. 아유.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한 막내연호 도가니 수육, 저는 온라인 쇼핑몰 윙잇에서 오백오십 그램들이 한 팩을 만 구백 원에 배송비 별도로 구입했어요. 솔직히 막내연호 도가니탕이 워낙에 만족스러운 제품이어서 이게 그걸 따라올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도 훌륭합니다. 촬영 시점 기준으로 막내연호 도가니탕이 대략 육천팔백 원 정도에 판매 중이던데 요게 사천 원 더 비싸잖아요. 고값을 해요. 사실 막내연호 도가니탕은 제가 리뷰한 이후로도 벌써 여러 팩을 재구매해서 계속 먹고 있는데 밤에 소주 일 점 오 병 정도 먹기에 그거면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요건 이 병각 넘어갑니다. 제품 특성상 밥을 말 순 없는데 이 인 정도가 요거 하나를 두고 소주잔 기울이면서 술안주로 하기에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고, 무엇보다 도가니 수육은 몸에 좋죠. 인삼도 한 뿌리 들어있고 그래서 건강에 대한 큰 부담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속에도 부드러운 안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네요. 국물의 맛의 경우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막내연호 도가니탕을 좀 더 진하게 만든 버전, 그래서 약간의 조미료의 느낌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고 조미료 느낌 때문에 맛이 묻힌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약하게 깔려 있어요. 간도 살짝 되어 있고 조리 과정도 간편하고 대파 정도만 다져서 올려두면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맛은 전문점과 유사한 수준이에요. 다시 말해 이거 영업집에서 팔아도 돼. 재구매 의사 있냐고요? 당연히 있죠. 많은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랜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이 영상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추천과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오케이, 컷!